밥 먹으러 가는 길. 점심 시간. 우리 뭐 먹어요 오늘?
슈퍼타이.
슈퍼타이?
네. 판교의 아주 맛집.
아주 맛집. 별 다섯 개면 몇 개?
아주 맛집. 별 다섯 개, 사 점 구 개.
사 점 구 개.
사 점 구 개.
하나 뺀 이유는?
세상에 완벽한 음식은 없다.
<laughs> 좋다, 좋다.
<laughs> 똠양 쌀국수.
최애 추천 메뉴는? 똠양 쌀국수. 그리고
그 이름 뭐죠? 텀만꿍? 그 새우, 새우 도너츠.
텀만꿍. 아, 좋아요. 시-, 새우 슈림프. 맞아.
새우가 슈림프예요?
아, 맞아요.
<laughs>
맞아요. I have an English husband, but I didn't know that. Shrimp.
English husband면 영국 사람이에요?
아, 그래? 몰라. 뭐든. 저 일 층 나오긴 했는데 딱 봐도 웨이팅 각이죠?
이래서 슈퍼타이는 피해서 가야겠다.
아, 어떡해.
두 명짜리는 있지 않겠지?
와, 사람 너무 많잖아요, 지금.
와, 이 더운 날 왜 타이를 먹어? <laughs> 실패!
아, 실패, 완전 실패.
<laughs>
지금 대기를 걸어봤지만 각이 안 나오므로 우리는 지금 뭐 먹을 거냐면 닭갈비. 야, 그 닭갈비 맛있잖아요, 여기도.
닭갈비.
그쵸?
판교의 또 숨은 맛집.
그쵸, 맞아요.
<laughs> 닭갈비.
근데 거기도 닭갈비도 먹고 사람들이 삼계탕도 먹는데 난 개인적으로 닭갈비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요.
삼계탕. 닭갈비 맛있죠.
음. 근데 만약에 닭갈비 사람이 또 많으면
아, 맥도날드 가야죠.
맥도날드도 갑시다.
음식이 뭐가 중요하냐.
그치. 사람이 중요하다.
<laughs>
오늘은 찐친 염석이 형이랑 가니까.
그래도 밥 시간이 한 시간 반이라서
맞아. 헉, <gasps> 맞아, 맞아.
숨 쉴 수 있는 행복이 생겼다.
맞다. 한 시간 막 그래서 삼십 분은 여기저기 찔러보는 시간. 한 시간은 진짜 밥 먹는 시간.
그치, 그치. 우리에게 숨 쉴 수 있는 행복 저기 써있다.
아, 그래요? 어딨어?
아, 이 사람 컨텐츠를 못 만드네.
아, 못해.
저 뒤에 숨 쉬는 행복 지나갔어.
나, 나 못해. 나 이제 멀티가 안 되잖아.
시야를 넓혀야 돼요.
똑똑이들이 그렇대요. 똑똑이들이 멀티를 못한대요. 응.
똑똑이네.
똑똑이지.
<laughs> 여기저기 맛집 소개는 다 하고
결국에는 맥도날드도 우리를 수용해주는 곳이.
<laughs>
오늘 날씨가 좋으니까.
날씨가 좋으니까 맥도날드.
응. 제가 이렇게 카메라 들고 있으면 사람들 다 쳐다보지. 어때? 부끄럽죠?
아니요, 괜찮아요. 저 사람 유튜버인가 보다 하겠지.
괜찮아요? 맞아.
유튜버는 맞지. 구독자 스물다섯 명.
<laughs> 스물다섯 명 좋지.
<laughs> 이십오만 명도 아니고.
어디로 갈까?
어디로 갈까?
아유, 감사합니다, 선생님. 먹어볼까요?
먹어볼까요?
편안하게 다리도 이렇게 좀 올려도 되겠죠?
그럼요. 예.
쿼터 파운드 치즈, 맥너겟, 치즈스틱 코울슬로, 그리고 그거 뭐예요? 빅맥.
빅맥,
나는 칠러.
판타.
오늘 화이팅 합시다.
파이팅 합시다.
맛있게 잘 먹었다.
밥을 다 먹고
유리의 성으로.
유리의 성.
유리의 성이 사람들이 뭔지 모를 텐데.
옥의 시간을. <laughs>
몇 시간 할까요? 한 시 반 시작에.
근데 요즘에는 네 시 전엔 끝나던데요?
다섯 시면 끝.
네 시 끝난댔죠?
아, 아니야.
왜냐면 제가 항상 다섯 시 퇴근을 했었는데 화요일날 제가
응. 응, 응, 응. 아, 저, 저거, 저 하나 스윙 이런 거 있잖아요. 좀 숨겨놓고 싶다. 퇴근할 때 내가. 숨겨놓고 싶다.
지도상에는 공개된 장소에 놓여 있지만 어딘가에 숨겨져 있는.
네, <laughs> 어, 그치. 어, 어, 내 호주머니에 넣어서.
<laughs>
날씨 너무 좋죠. 이때가 딱 좋아요.
날씨가
어떤 일하는 거 조언을 구하러 전 회사 사장님 만나러 가는 중.
뭐 컨셉이 뭔데?
아니, 컨셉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오늘의 컨텐츠는 <laughs> 내 마음이 너무 어렵고 회사 생활하면서 이런 자문을 구할 어른이 없기 때문에 이런 걸 좀 도움을 구하고자 연락을 드렸는데 흔쾌히 응해주셨잖아요.
너 유튜브 해? 간접이잖아. 유튜브 해?
고정관념?
너 식으로 하면 되지. 너 식으로 발랄하게. 여기 가자.
아니, 어, 좋아요.
여기 해장.
제가 뭐, 잠깐만. 아, 맛있겠다.
이걸 버려.
잘 먹었습니다. 사장님, 진짜 제가 밥 살라고 했어요.
그만 찍어.
아. <laughs> 커피 뭐 마시러 갈까요? 될 수도 있지.
어?
제가 이렇게 해놨죠. 센스 있게. 뭐 하시려고 종이 꺼냈어요?
우리 학습을 하자.
아?
네가 학습을 한번 해보자.
학습?
음.
어, 리더십 교육이다.
음.
다시 공짜다, 리더십 교육. <laughs>
봐봐. 지금.